응, 됐어.
와쿠 조립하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문틀 조립하실 때 밑에 하부 보면 레일이 따로 배송이 되셨을 거예요. 이 레일을 떼면 고정이 다 안 돼 있어요. 이거 고정이 안 된 채로 시공하시면 문 왔다 갔다 할 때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시니까 이 홈을 보면은 다 밑에 홈이 파져 있으니까 이 안에다가 실리콘 적당량을 접착제 대신에 미리 이렇게 발라주세요. 발라주시면 되고, 하부 레일 말고 상부 레일도 보시면, 상부 레일도 이렇게 보시면 같이 동봉되어 있는 모헤어가 있으실 거예요. 모헤어는 두 쪽 다 끼시진 않고요. 이쪽 홈에다 끼시는 건데, 접착제 대신에 이쪽에도 실리콘 조금씩만 넣어주시고요. 홈에 모헤어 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조립하기 전에 끝나신 거고, 조립 시작할 거예요. 와쿠 문틀 동봉되어 있는 거 뜯으시고요. 보시면 문틀이 두 종류가 있어요. 보시면 한 종류는 다 홈이 이렇게 파져 있고요. 한 종류는 이렇게 알루미늄 바가 끼워져 있을 거예요. 알루미늄 바가 끼워져 있는 문이 여기 보이시는 손잡이 문이 들어갈 구멍이에요. 이 틈이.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손잡이 문이 집 안쪽에서 봤을 때 제 몸 쪽에 와야 되니까 이 틈도 집 안쪽에서 봤을 때는 제 몸 쪽으로 와야 더 손잡이 문이랑 맞겠죠? 위치를 잘 잡으시고 홈이 제 몸 쪽으로 오게 놓으시고요.
그러면 여기가 위에가 되고 여기가 아래가 되시겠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문 세 짝이 다 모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따로 위아래는 없으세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놓으셔도 되고요. 이 홈 있는 문틀만 위치를 잘 보시고 놓으셔야 돼요. 맞춰 놓으시고요. 당연히 제가 아까 여기가 상부라 그랬으니까 상부 레일이 위로 가야겠죠? 상부 레일 방향 아까 맞추셨잖아요. 한쪽은 움직이고 한쪽은 안 움직이실 거예요. 이렇게 놔보시면 움직이는 데가 손잡이 문이 끼워질 곳이에요. 그러면 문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 안쪽으로 방향 맞게 놓으시고 하부도 방향 맞게 놓으시고요. 문틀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상부 보시면 날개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가 이 위에 부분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셔서 이렇게 얹혀서 시공을 하시는 거예요. 이 알루미늄 바는 나중에 시공이 다 끝난 다음에 다시 껴주실 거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 알루미늄 바 다 문틀 쪽으로 붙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서 보셔도 지금 고정을 안 시켜서 흔들거리는데, 이 위에 쪽에서 보셔도 보시면 이 날개 쪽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올라 태우시는 거예요.
위에 쪽에서 한번 찍어봐.
양쪽 다. 그렇게 저희가 재단해서 나가고 있고, 몰딩을 이제 8개를 드리는데 고정하시기 전에 간격을 맞추시려면 이렇게 몰딩 짧게 자르셔서 밑에 받쳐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마감하실 때 몰딩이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고정하시는 방법은 F30 타카를 이용하셔서 고정하셔도 상관없으시고 피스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으시고요. 문틀이랑 레일이랑 같이 밀어주시면서 최대한 붙여서 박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간격 맞춰서 고정해 주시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맞춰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하부 쪽은 위에랑 똑같이 밑에다 이렇게 기대시는 방법인데, 하부 쪽은 날개가 따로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뒷면, 끝면을 일자로 맞추셔서 고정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립하시면 일단 문틀 조립은 끝나신 거예요. 그대로 네모나게 조립 완성되셨어요. 완성되셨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홈이랑 움직이는 게 집 안쪽에서 봤을 때 제 몸 쪽으로 와야지 저희 문은 시공법이 맞으시는 거예요.
자, 홈 조립하시면 뭐 바닥에 고정시키시는 방법은 저희 같은 경우 실리콘으로 고정을 하고요. 이 밑에 올라갈 자리 밑에다 실리콘을 발라서 고정을 한다거나, 뭐 일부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우레탄 폼을 쏘셔서 고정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편의대로 고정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일단 현장에 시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하부에 고정은 안 시킬 거예요. 안 시키실 거고 그대로 저희가 설치될 자리에 안착을 시켜주시면 돼요. 벽에 고정시키거나 하부에 고정시키는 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리콘을 쓰시거나 아니시면 우레탄 폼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수평을 맞추셔서 고정하시게 되면 그때는 이제 문을 끼우시면 되세요. 문을 끼우시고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밑에 바퀴 하부에 십자 드라이버 있는 걸로도 수평이 조정이 가능하신데 그걸로 이제 세부적인 조정 가능하게 하시면 되고요. 자, 문 끼실 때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위에 상부 막대기 두 개, 이 하부 쪽에 레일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에 맞추셔서 올리시고 하부 레일 중간에 맞춰서 안착시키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부적인